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경운기를 만들고 그 경운기 모형을 움직여보는 코딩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는 생각하기인데요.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서 경운기를 보신 적이 있나요? 어, 저는 어렸을 때 할아버지가 농사를 지으시면서 어, 경운기에 저를 자주 태워주셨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어, 요즘도 가끔 어, 논과 밭이 있는 지역 학교에 어, 교육을 하러 가다 보면 여전히 어, 경운기들이 많이 다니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굉장히 울퉁불퉁한 길도 잘 갈 수 있고 논이나 밭 안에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 농사를 짓는데 굉장히 소중하고 꼭 필요한 어, 농기구가 바로 경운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쉽게 볼 수 있는 경운기를 한번 만들어 보고 코딩으로 움직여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조립도가 어, 모두 주어져 있을 텐데요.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잠시 멈추고 조립도를 보면서 안내에 따라서 어, 경운기 모델을 멋지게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멈추고 조립 시작! 자, 여러분들 어, 열심히 잘 만들었나요? 어, 선생님은 어, 이걸 함께 만들어 보았는데 음, 손끝이 조금 아프긴 했지만 어, 어렸을 때 할아버지께서 태워주시던 경운기가 생각나서 굉장히 즐겁고 재미있는 만들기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그래밍을 할 건데요. 자, 여러분들과 함께 프로그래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운기가 직선 방향으로 정확히 삼십 센티미터만큼 이동하도록 프로그래밍을 해볼 건데요. 아, 여러분들 여기 표에 보면 사용한 코딩 블록과 결과를 적도록 되어 있는데, 어, 기록할 수 있는 종이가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어, 요걸 사용한 코딩 블록과 결과를 기록해 놓았다가 좀 더 정확하게 움직여 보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코딩 프로그램, 어, 여러분들 어떤 코딩 블록을 사용해서 할 수 있는지 어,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여러분들 그 왼쪽에 보면 두 개의 질문이 있는데요. 정확한 거리만큼 움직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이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정확한 거리를 움직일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직선 방향으로 움직이기 위해서, 무슨 말이냐면 앞으로 똑바로 가거나 뒤로 똑바로 가기 위해서는 어떤 코딩 블록을 사용해야 할까요? 제가 어, 선생님 나름대로 이 두 개의 질문에 대한 어, 코딩 예시를 넣어 놓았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어, 여기 옆에 나와 있는 코딩 예시를 소프트웨어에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레고 에듀케이션 스파이크 프라임 어, 소프트웨어 일 점 삼 점 이 버전이고요. 최신 버전의 프로그램을 설치해 주시고, 어, 프로그램을 실행한 요 화면인데요. 여기에서, 어, 여러분들 새 프로젝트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여러분들과 만나기 전에, 어, 코딩을 작성해 놓은 게 있습니다. 경운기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았는데 요걸 가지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코딩 예시를 본 것과 같은 코딩 프로그램을 이렇게 넣어 놓았습니다. 여러분들, 어, 코딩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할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요걸 코딩하는 방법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왼쪽에 있는 원하는 블럭을 끌어다가 붙인 다음에 다른 블럭들을 아래로 이렇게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지우는 방법은 이렇게 delete 키를 누르시거나 delete 키를 눌러서 지우거나 끌어왔던 곳으로 도로 넣으면 이렇게 지우실 수 있는데요. 그러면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이 블럭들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맨 꼭대기에 노란색 프로그램이 시작될 때라는 블럭이 있는데요. 요거 무슨 뜻이냐면 내가 프로그램을 시작하는 블럭, 아, 버튼을 누르면, 여러분들 제 몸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오, 여러분들 소프트웨어 오른쪽 아래 보시면, 자, 볼까요? 자, 동그란 동그라미 안에 흰색 세모가 있는 버튼이 있죠. 요 버튼을 누르면 프로그램이 시작되는데, 요 시작되는 요 버튼을 눌렀을 때 순서대로 시작, 시작된다는 그런 의미이고요. 어, 여기 보시면 동그라미가 두 개 있죠. 모터 두 개를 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동작 모터를 정하는 건데요. 왼쪽 모터와 오른쪽 모터를 순서대로 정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왼쪽, 요게 오른쪽 모터가 되겠고요. 사용할 두 개의 모터를 정해, 정해주면 그 다음에는 속도를 정하게 되는데요. 동작 속도를 삼십 퍼센트로 선생님이 정해 놓았는데 숫자가 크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아요. 숫자가 크면 바로 빨라지게 되겠죠. 더 작은 숫자, 예를 들어서 십이나 뭐 이십을 넣는다면 더 느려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빠른 속도를 원한다면 동작 속도의 큰 값을, 느린 값을 원한다면 더 작은 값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세 번째, 요 네 번째 블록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건 뭐냐면, 어, 모터가 한 바퀴 회전할 때 몇 센티미터를 갈 수 있는지를 우리가 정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원의 둘레는 뭐에 따라서 변하게 되죠? 네, 지름에 따라서 변하게 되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든 경운기의 바퀴의 지름은 오 점 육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모터가 한 바퀴 돌면 십칠 점 오 센티미터를 가도록 어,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건 원과 원주율에 따라서 되어 있는데요. 육 학년 학생들은 이미 학교에서 배웠지만 우리 사 학년, 오 학년 친구들은 아직 학교에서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선생님이 설명해 준 대로만 그냥 설정을 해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터 일 회전에 갈 수 있는 거리를 설정하고 나면 어, 굉장히 편리한 게 우리가 원하는 센티미터만큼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직진 방향으로 삼십 센티미터만큼 움직이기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걸 누르시면 뭐 뒤로 가거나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돌 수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설명을 잠시 멈추고 여러분들이 만든 거-, 경운기를 한번 실행해 볼게요. 선생님도 어, 우리 경운기가 움직이는 모습을 한번 실행시켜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만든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시켜서 어, 경운기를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어, 앞으로 잘 움직이네요. 자, 그럼 여기서 잠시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들 아까 속도를 바꾸거나 아니면은 방향을 바꿔서 여러 움직임을 만들 수 있다고 했는데 어, 코딩에 들어있는 값이나 방향을 바꾸면서 한번 재미있는 움직임을 만들어서 실행시켜 보도록 하시죠. 자, 그럼 영상을 멈추고 어, 재미있는 활동 한번 시작해 보세요. 자, 여러분들 어, 코딩을 수정해서 여러 가지 움직임을 만들어 보았나요? 아, 여러분들이 방향도 바꾸고 값을 바꾸면서 아, 이런 값을 넣으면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어떤 감을 잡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이 어, 내가 원하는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 좀 더 어, 블럭들을 잘 알게 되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개선하기 단계인데요. 개선하기 단계는 우리가 배웠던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좀 더 발전되어 있는 것들을 해보는 건데요. 오늘은 어, 경운기에 좀 더 발전된 프로그램을 넣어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운기가 사각형을 그리며 움직이도록 프로그래밍을 해볼 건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 사각형을 그리려면 직진한 다음에 회전을 하고 다시 직진을 하고 회전을 해야 되겠죠. 회전은 구십 도 정도로 회전해야 사각형이 나올 건데요. 그럼 여러분들하고 한번 어, 코딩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스파이크 프라임을 스스로 아까 했던 코딩 블럭을 보고 스스로 잘 할 수 있는 학생들이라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기 전에 스스로 코딩을 한번 해보고 다음 영상을 봐주세요. 어, 좀 과, 좀, 음, 자신이 없는 친구들은 선생님과 함께 코딩 블럭을 한번 살펴보고, 어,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코딩 예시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코딩 예시 중에 처음 세 블럭은 동일하죠. 동작 모터를 설정하고 속도를 설정한 다음에 모터 일 회전을 어, 설정해 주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각형을 만들기 위해서 전진하고 회전하고 전진하고 회전하고 전진하고 회전하고 전진하고 회전하는 이 프로그램을 넣어서 네 번 전진하고, 사실 회전은 세 번만 해도 되긴 하는데요. 어, 네 번 회전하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음, 사각형을 만들도록 했습니다. 지금 요 윗부분이 아랫부분과 떨어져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걸 보고 코딩을 한다 그러면 아래쪽 부분에 요 블럭을 붙여 주셔야 정상적으로 사각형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어, 실제 소프트웨어를 보고 사각형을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자, 여러분들 아까 화면에 피피티로 보여주었던 어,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해 보았는데요. 여기 보면 먼저 설정하는 블럭이 세 개가 나오죠. 모터 설정, 속도 설정, 그 다음에 한 바퀴 돌았을 때 가는 거리를 설정한 다음에 직진한 다음에 우회전하고, 직진한 다음에 우회전하고, 직진한 다음에 우회전, 그 다음에 직진한 다음에 우회전을 했는데요. 자, 여러분들께 한 가지 미리 어, 이야기해 줄 거는 뭐냐면 여기에 있는 값이 반드시 오십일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값으로 주면 되고요. 뭐 좌회전을 하려면 왼쪽으로 숫자를 줘야 되겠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값과 그 다음에 원하는 센티미터를 넣어서 더 선생님보다 사각형을 잘 만들 수 있어요. 선생님 그냥 단순한 예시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거니까 어, 지금 보여줄 책상이 조금 좁으니까 프로그램은 이렇게 되지만 직진 한 번과 회전 한 번, 그리고 직진하는 프로그램 여기까지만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직진한 후에 우회전을 잘 하는지 어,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어, 직진하고 우회전하고 직진하는 프로그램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이 본, 어, 실행 화면은 이렇게 직진하고 우회전하고 직진하는 것까지 보셨는데요. 우리가 만들어 놓은 요 블록을 이렇게 붙여서 같이 실행하게 되면 네모를 만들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잠시 영상을 멈추고 어, 프로그램을 잘 작성해서 아까 말한 것처럼 요 값들은 선생님이 선생님 책상에서 네모를 그려본 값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활동할 때 다른 값으로 회전을 해야 사각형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는 환경에 맞도록 요 두 개의 값을 잘 조절해서 사각형 만드는 활동을 한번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활동 시작!
자, 네 번째 단계에서 여러분들은 사각형 만드는 활동을 했는데요. 어, 똑같은 블럭이 계속 나오는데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니까 좀 비효율적이라는 생각을 한 친구들도 있을 건데요. 자, 그러면 이번 도전 과제에서는 반복문을 사용해서 경운기가 사각형을 그리, 그리면서 움직이도록 한번 프로그래밍 해보세요. 자, 코딩에 자신 있는 친구들은 지금 바로 프로그래밍을 해보시고, 어, 반복 블럭을 한 번도 써보지 못한 친구들은 선생님과 함께 반복 블럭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여러분들을 위한 코드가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기 제어에 들어가시면 횟수를 지정해서 원하는 횟수만큼 반복할 수 있는 요 블럭이 있습니다. 요 블럭을 가지고 온 다음에 직진과 우회전 블럭 썼던 것들을 여기다 넣으면 어, 우리가 원하는 횟수만큼 반복하실 수 있죠. 자, 아까 만들었던 코드에서 반복 블럭만 추가하고 어, 반복이 계속되는 블럭을 넣고 나머지를 지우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코딩은 굉장히 쉬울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코딩을 바꿔서 한번 실행해 봐 주시고, 아까 실행했을 때의 경운기의 움직임과 지금의 움직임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세요. 그러면 아마 어, 두 개의 움직임이 거의 동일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경운기를 만들고 움직이는 코딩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 재미있으셨나요? 어, 남은 시간은 어, 다양한 코딩 블럭을 활용해서 경운기를 여러분들 마음대로 움직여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활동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